마음이 초조할 때 나를 살리는 생각 다섯 가지. 불안하고 초조할 때 이 생각들이 저를 진정시켰습니다. 당신에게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첫 번째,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 봅니다. 정말 최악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생각해보면 생각만큼 끔찍하지 않습니다. 죽을 일은 아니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막연한 불안보다 구체적인 최악이 덜 무섭습니다. 두 번째, 일 년 후엔 아무것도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이 순간이 평생 갈 것 같지만 아닙니다. 일 년 전 걱정했던 것들 기억나시나요? 대부분 잊혔을 겁니다. 지금 이 고민도 일 년 후엔 기억조차 안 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합니다. 남의 생각, 미래의 결과, 이미 지나간 과거. 이런 건 바꿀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바꿀 수 없는 것 때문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. 네 번째, 지금까지 다 잘 견뎌왔다고 생각합니다. 당신은 이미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. 그때도 불가능해 보였지만 해냈습니다. 이번에도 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은 생각보다 강한 사람입니다. 다섯 번째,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모든 걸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강박을 내려놓으세요. 실수해도 괜찮습니다. 못해도 괜찮습니다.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. 초조함은 당신이 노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천천히 한 걸음씩 가면 됩니다. 구독하세요.